자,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뭡니까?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교회. 예, 더 큰 하나님의 영광 많이 올려드렸습니까? 예, 생각해 보면은 참 우리 부족함과 허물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동안 많이 힘써왔고 애써왔잖아요. 어, 그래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예배를 정말 열심히 우리가 참석하고 기도의 자리를 우리가 어, 끊어지지 않았고 어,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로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더 큰 영광 올려드렸지만 그럼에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어, 그래서 어, 항상 우리는 부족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닌가. 오늘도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고, 그래서 이 땅에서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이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래오래 참아서 멸절시키지 아니하겠다. 그리고 내 이름과 내 영광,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들을 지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일 절부터 보면은 야곱의 집이나 이스라엘이나 유다의 허리, 똑같은 말이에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고 유다의 허리에 나왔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하면서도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면서도 진실로 공의와 정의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대로 살았다는 거죠. 게다가 이 절에 보면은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는 자부심, 예루살렘 성 출신이라는 자부심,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선민의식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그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잘 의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홀로 이것을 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기 때문에 그들이 그나마 그나마 겨우겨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사 절에 완고하다 그랬어요. 완고. 예, 그리고 어, 목에, 목에 이 목은 히, 이 쇠의 힘줄같이 교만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쇠의 힘줄이 얼마나 단단하고 안 끊어집니까? 이건 뭐를 의미하느냐? 그들의 목이 뻣뻣하다. 다시 말해서 고집세고 그래서 교만하고 자만한 상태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또한 이마는 놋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부끄러움을 느낄 때 어디가 떳떳하다고 합니까? 이마가 떳떳하다 그러잖아요. 이게 이마가 놋이라는 것은 뭐냐? 놋, 이 구리라는 거예요. 구리, 단단한 구리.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
죄를 행하고도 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서도 전혀 부끄러움도 모르고 수치심도 모르는 상태. 죄책감이 없어요. 죄를 지었으면 죄책감이라도 느껴야 다시는 죄를 안 지으려고 하든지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전혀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니까 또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성을 흔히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오 절 말씀에 이 일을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셨어요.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이 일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부어 만든 우상이 했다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알려줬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이 기록된 이사야 선지자나 동시대에 활동하면서도 더 오랫동안 활동했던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이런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이미 오래전부터 말했는데, 그럼 이 일, 이 일이 뭐냐 도대체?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일을 이루었다, 이 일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럼 이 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서 말하듯이 하나님께서 다시 행하실, 새롭게 행하실 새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곧 그들이 깨닫지 못한 은비한 일이다. 이미 그들에게 알려줬어요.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하고 듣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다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들어도 잊어버리고 전혀 깨닫지 못한, 그렇기 때문에 은비한 일. 하나님이 일부러 은비하게 한 게 아니에요. 이미 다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하니까 은비한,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그런 일 것처럼 그렇게 여긴 거예요. 그래서 앞뒤 문맥 전체를 살펴보면은 나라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의 성전은 완전히 불타고 그들은 비참하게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칠십 년이 찬 후에 그 포로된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고 불탄 하나님의 성전은 다시 회복되게 될 것이라는 말씀, 이것을 이미 어떻게 해요? 오래전부터 알려줬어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한 거예요. 전혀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날 것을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여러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전해주고 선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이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칠 절에 보면은 이 일들은 바로 지금 창조된 것이고 오늘 이전에는 있지 않았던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일은 이전에도 있었다라고 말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딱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했고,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이 일을 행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이 중에 나중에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변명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다 미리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때가 되면은 이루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됩니까? 앗수르에게 철저하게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남유다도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는 역사적인 재앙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팔 절 후반절 말씀에 그들이 모태에서부터 배역한 자라고 불릴 줄을 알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엄청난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하나님을 배신해서 우상들이 했다라고 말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계획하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신할 것을 미리 알고 계셨다라면, 그죠? 아, 왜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을 하셨을까? 이런 의문이 생기지 않아요? 이미 다 알고 계셨으면은 그냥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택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태에서부터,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오히려 그 배신자가 될 것임을 이미 알았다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독수리가 날개로 그 새끼를 업어 키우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업어서 가나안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에 있는 주민들을 다 쫓아내시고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잘 살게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배신할 걸 미리 아셨다면은 하나님이 왜 굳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을까 하는 것이죠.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바로 구 절에 나와 있어요. 자, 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 읽었지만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내 이름을 위하여. 아멘. 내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신을 이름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고, 원래 하나님께서 노할 때 노해야 됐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를 냈을 때, 내야 될 때 화를 냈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이미 다 쓰러져 없어져 버렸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거예요. 오래 참으신다는 거죠. 그리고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는 아니할 것이다.
비록 나라는 멸망해도 그 민족의 씨는, 뿌리는 남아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함께 한번 더 읽어볼까요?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게 하나님의 절규에 가까운 선포의 말씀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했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자신이 자기 이름을 위해서, 자기 이름을 위해서, 자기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기 위해서 패역하지만 배은망덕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랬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도 비록 실수하고 때로는 넘어지고 그래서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셔서 노하기를 더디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내가 어제도 허물을 드렸는데 왜 지금 당장 다리 몽둥이가 부러지지 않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신의 이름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래 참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참고 또 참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완전히 멸절시키지 않는 거예요. 오래 참고 계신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어떻게 하느냐? 연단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연단시키되 은처럼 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은처럼 하지 않았다는 은은요, 완전히 은을 갖다가 이렇게 뽑아내려면 어떻게 해요? 돌을 완전히 녹여버려야 돼요. 그처럼 하지 않, 은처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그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기는 하지만 완전하게 녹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지는 않고 때가 되어 적절한 때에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서 택하신다, 선택하신다, 뽑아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당할 점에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시험하시는 분이, 우리가 감당할 만큼만 고난을 주시는 분이.
그 계속해서 풀무불에 넣었다가 다시 빼내가지고 찬물에 넣었다가 다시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계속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서 이 철을 갖다가 쇠를 갖다가 이렇게 뜨거운 거가 이게 찬물에 계속 연단을 시키면 어떻게 돼요? 단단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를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고 고난 가운데 우리를 집어넣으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단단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집어넣으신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자녀들의 문제도 있고 질병의 고통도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어려운 인간관계의 문제도 있어요. 부모와 자녀 간의 문제도 있어요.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를 연단하신다. 누누이 강조하지만은 만약 우리가 완벽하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셨다면 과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렇게 장담하지 모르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내가 완벽한데, 내가 부족함도 없는데 뭐 누구를 의지하겠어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내 능력, 내 경험, 나의 지혜, 나의 지식, 나의 재산, 나의 권력, 이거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반역하지도 않고 완벽해서 그들을 택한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서 그 부족함을 채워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도록 하셨고, 그 허물을 하나님께서 아시지만 허물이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나는 여호와이니. 아멘. 내 영광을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여러분, 우상이 뭐 직접 부분 만들어서 우리가 절을 하는 것만은 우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게 다 우상이에요. 물질이나 시간이나 건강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자녀들이나 가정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게 다 우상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을 두고 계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지 못한다면은 그 모든 것은 다 우상입니다. 그 우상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으시려고 노심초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부족하면은 쓸어버리고 또 다른 사람을 선택하면 될 텐데 왜 굳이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데도 우리를 붙들고 계실까? 세상에는 정말 좋은 혈통을 가진 민족도 많고 법 없이도 살만한 착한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왜 굳이 패역하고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왜 굳이 부족하고 허물이 많은 나 같은 사람을 선택하셨을까? 그래서 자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노심초사하실까? 여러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부족하니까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라고, 완벽하면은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지 못하니까, 부족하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이름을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내가 잘나서, 내가 뛰어나서, 내가 훌륭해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십이 장에서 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었거든요. 육체의 가시라는 것은 아마 육체의 질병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없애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구했어요. 주님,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은 그거 없애달라고 주님께 간구했겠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주님의 말씀이에요. 내 능력, 누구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약한 데서, 누가 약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약한 거예요. 내가 육체 가시 때문에 약해질 때, 내가 부족할 때, 내가 허물이 많아질 때, 이때 내 능력이 내 안에서 온전하여진다. 내가 강하고 내가 완벽하고 내가 아무 문제 없으면은 내 능력은 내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그 말씀이에요. 마찬가지로는 우리도 부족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질병이 있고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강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신명기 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역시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왜 선택을 하셨느냐? 내가 민족에, 내 민족에 내 수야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분명히 그렇게 말씀. 내가 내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뭐 잘났고 다른 민족에 비해서 우수하고 뛰어나고 민족성이 뭐 자질이 뛰어나고 그래서가 아니라 너는 많은 민족 중에서 가장 작다라고 했어요. 가장 볼품없고 가장 작고 미약한 그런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다라고 했어요. 마찬가지잖아요. 오늘 우리도 우리가 잘나고 뛰어나서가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지니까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뭐냐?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미약하니까. 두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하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 정말 부족하고 허물지고 연약한 나 같은 사람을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 그 사랑에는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있다면 우리는 선택하지, 선택을 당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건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돼요. 뭐를 착각해서는 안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거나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 믿음이 출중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이 욕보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선택하셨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세상의 욕심과 물질과 세상의 우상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에 성령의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이, 아닌데요. 나는 내가 오늘 정말 예배 가고 싶어서. 여러분, 그것, 그 마음을 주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방해 요소가 있는지 아세요? 교회 가장 가까운 이 뒷자리에서, 이 뒷집에서 오는 자리에도요, 오는 길목 곳곳에 돌뿌리도 있고, 또 오기 전에 또 여러 가지 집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내 질병의 고통이 있을 수도 있고, 수많은 장애물이 다 절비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 모든 것을 다 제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깨워주심도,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심도, 오늘 정말 쉬고 싶었는데 좀 피곤해서 그냥 죽어 집에서 누워 자고 싶었는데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열어주신 분도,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다리에 힘을 주시고 우리 연약한 무릎과 피곤한 손을 붙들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이 자리에 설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드릴 수 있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내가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도록 함으로 인해서 세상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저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는구나, 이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 그 손에 피를 너무 많이 묻혔기 때문에 성전 허락을 받지 못했던 다윗은, 그래서 그는 무엇을 했느냐? 자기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전을 지으라고 하니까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요. 물자를 준비하고 모든 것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비용도 충분히 준비합니다. 자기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백성들도 드리도록 해서 많은 물자와 비용을 충분히 준비한 다음에 그가 하나님께 드린 고백이 무엇입니까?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자기가 힘과 능력이 있고 지혜가 뛰어나서 싸움을 잘해서 그냥 지혜가 높았어서 그래서 그가 부자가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가 많은 헌물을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에요. 준비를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주님께 조금만 드렸을 뿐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 힘과 능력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여러분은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했어. 내가 잘났어. 여러분, 그런 마음 빨리 버리셔야 돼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로 하여금 힘을 주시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찬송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성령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심을 여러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고백, 우리가 주께 받은 것을 주께 드렸을 뿐이라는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비록 올 한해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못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회개하고 결단하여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죽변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